어, 제가 이 이후를 진행을 해야 되는데 <laughs> 별로 하고 싶지 않을 정도로 <laughs> 네, 그렇네요. 아, 오늘도 꽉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제가 음, 정신이 없는 관계로 이걸 보고 좀 어, 아, 죄송합니다. 저는 올리버 역을 맡은 정문성입니다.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클레어 역의 정유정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제임스 역할의 성종환입니다. 네. 아, 저희가 총 서른 번의 공연을 했는데요. 이게 앵콜이 온다고 했을 때 너무 기뻐해 주시고 반겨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저희 모두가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객석도 꽉꽉 차 있고 하루도 빼지 않고 꽉 차 있었잖아요. 네, 정말 감사드리고, 그래서 저희가 오늘 무대 인사를 조금 드리려고요. 그래서 이 배우들이랑, 네? 여기 연출님이랑 뭐 아무튼 많이 나올 겁니다. <laughs> 네, 여러분 박수로 좀 맞아주세요. 조심히, 조심히 가세요. 이거 상품 있는데 안녕히 가세요. 네, 자, 일단은 손에 있는 거를 밑에다가 좀 내려, 내려놓으시고 각자 소개를 좀 해주실래요? 싫음 말고요. <laughs> 수진이부터 할까?
안녕하세요. 클레어 역할을 맡았던 최수진입니다.
올리버 역할 김재범입니다.
네, 공연 제작 역할을 맡은 제작사 역할의 최정길입니다.
네, 연출 김동현입니다.
네. 네, 옥진이 없구나.
어.
소개해야지. <laughs>
안녕하세요. 정진입니다.
그, 아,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아실 거고 뭐. 예. 이 공연을 같이 한 친구들이고 뭐 형이고 동생인데 그 소감을 좀 한마디씩 짧게 들어볼게요. 예. 연출님부터 해주실래요?
아, 네. 어, 뭐라고 해야 될지, 예, 네.
한국말로 하시면 됩니다.
한국말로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되게 아름다운 이야기로 그 저장될 것 같아요. 여기까지 오기까지 과정도 그랬고 오늘까지도 그렇고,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, 되게 아름다운 이 뮤지컬의 감상을 어, 지워지지 않는 기억으로 잘 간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는 대명문화공장의 최정길입니다. 어, 저희가 창작 뮤지컬을 제작한 첫 번째 작품인데요. 이렇게 많이 사랑을 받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고 아마 이런 행운이 더 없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좋은 배우들과 그리고 또 좋은 스태프들, 그리고 그렇게 훌륭한 관객들과 함께 백이십칠 회를 거의 이 작은 극장이긴 하지만 꽉꽉 채워서 끌고 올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. 어, 특별히 더 감사드리고 싶은 건 매번 제가 이분들께 너무 감사했는데 말씀을 못 드렸더라고요. 우리 연주자분들, 아마 이분들 없었으면은 이런 감동이 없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, 예, 박수 한번 주십시오. 네, 그동안 이렇게 저희 극장 사랑해주시는 관객분들께 너무 감사드렸고 또 이 작품을 통해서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. 어, 이제 이 작품이 이제 끝이 났습니다. 그죠? 본공연, 앵콜 공연까지 총 백이십칠 회가 다 끝이 났고, 어, 이 작품을 뭐 기대하고 계신 대로 저희도 다시 준비를 해야 할 텐데 걱정이 좀 많습니다. 이렇게 훌륭한 배우 스태프들, 연주자분들 또 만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좀 있고요. 아마 여러분들이 사랑해 주신다면 어, 저, 어, 여러분들 기억 속에서 아마 좀 불편했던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그죠? 뭐 극장에서 조금 실망스러웠던 부분들, 뭐 저희가 이제 진행을 하면서 조금 매끄럽지 않았던 부분 때문에 상처받으신 거 있으면 그 메모리 저장 장치 다 삭제해 주시고요. 좋은 기억만 남은 채로 저희가 어, 더 좋은 무대와 더 좋은 객석에서 여러분들 공연 볼 수 있도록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지금 막 달려와가지고 지금 누나 먼저 할까?
아, 저 한 사람 빠뜨렸어요. 사실 제가 이걸 제작했다고 말하기가 무색할 정도로 저희 대명문화공장의 한경숙 피디님 계시거든요. 예, 그분께 감사를 드립니다.
마이크가 있어. 심어져 있어. <laughs> 저는 뭐 저 처음 여자 주인공으로 했던 뮤지컬의 연출님이 김동현 연출님이셨어요. <laughs> 제가 너무 좋아하는 연출님하고 다시 만나서 이런 좋은 작품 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, 마찬가지로 너무너무 좋은 배우들 만나서 이렇게 좋은 작품 하게 되고 또 좋은 관객분들 만나서 정말 시작부터 끝까지 다 아름다운 기억으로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지금 오늘 휴랑 윌은 함께하지 못했지만 두 사람이 아니었으면 아마 이런 기적 같은 일은 없었을 거예요. 네.
이 자리를 빌어서 꼭 너무 감사하다고 전해주고 싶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어, <clears throat> 저가 저는 이 작품이 너무 좋은 게 어, 다른 작품을 할 때는 이제 최대한 제가 갖고 있는 것에서 많이 눌러서 해야 되는 게 거의 대부분이었거든요. 근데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어, 이제 <laughs> 초반부에는 아, 이런 비슷한데 <laughs> 초반부에는 그래도 조금 약간 그런 어떤 예, 좀 그런 것들이 있어서 그런 면에서 정말 행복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뒷부분에는 또 굉장히 또 정서적으로 또 아주 깊, 깊고 그래서 그런 면에서 정말 너무너무 사랑하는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더불어서 관객 여러분들께서 특히 이번 앵콜에는 어, 많은 분들이 어, 앞에 밝은 씬에서부터 많이 울고 계시더라고요. 그런 걸 보면서 아, 정말 정말 이 작품을 많이 사랑해 주시고 깊게 어, 이렇게 마음속에 갖고 계시는구나 뭐 그런 생각도 했고요. 아무튼 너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있지롱. 아, 네. 저 이 작품을 하면서 이 험한 세상에 찌들어 있던 내 정신과 몸뚱이가 깨끗해지는 기분을 느꼈습니다. 여러분들도 그러셨죠? 그래서 정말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. 물론 두 시간 동안 계속 나와 있어야 돼서 힘들기도 하지만 뭔가 이런 느낌을 받는, 물론 다 좋은 공연이지만 이렇게 내가 뭔가 순수해지고 깨끗해지는 느낌을 받는 공연은 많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행복하게 공연할 수 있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저는 저희가 연습할 때 연습실에서 하루는 다 같이 런이 끝나고 연출님 노트를 들은 적이 있어요. 근데 제가 갑자기 울컥하더라고요. 언니 오빠들하고 스태프분들하고 같이 제가 노트를 듣고 있다니 이 생각에, 왜냐면 예전에는 저 혼자 연습하고 <laughs> 맞춰볼 시간도 많이 없었고 너무 급하게 올라왔었는데 그날 되게 아, 이제야 내 작품이 된 것 같다 이 생각이 들었었어요. 근데 음, 내가 왜 그렇게 내게 아니라고 스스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나 싶어서 어, 남은 연습 기간 그리고 공연 올라오면 정말로 내 스스로 정말 스스로에게 더 너 잘하고 있다고 응원을 해주고 싶었는데 무대에 올라오니까 또 믿고 응원해 주셨던 분, 주시고 계시는 분들이 또 이만큼 많다는 것에 또 너무 감사해서 너무 행복한 기억을 안고 끝내는 것 같아요. 제가 너무 좋은 작품인데 제 연기와 노래를 얼마나 이거를 잘 전달할 수 있었는지 모르겠어요. 너무 부족했어서. <laughs> 근데 어, 클레어가 올리버의 일상의 문을 두드렸던 것처럼 여러분의 일상에 어헤비 <laughs> 문을 두드렸던 것이 평생 위로와 기쁨으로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꼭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었어요. 감사합니다.
네, 저도 아, 오랜만에 <laughs> 무대에서 연기를 하고 또 어, 너무나도 좋은 동료들과 또 스태프들과 또 연주자분들과 함께 어, 이렇게 함께 했던 그 시간들이 너무나도 제 인생의 큰 행운과도 같았고 또 특별한 또 우리 어, 어쩌면 해피엔딩 사랑해주신 관객분들의 또 따뜻한 시선과 격려와 박수, 이 사진 플래시 <laughs> 받으면서 또 여전히 행복하고 그렇습니다. 어, 이게 사랑에 대해서 되게 생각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. 저도 뭐 재범이랑 비슷한 나이라 가지고 찌들고 어, 그런 몸뚱이와 정신으로 살아가다가 어, 좀 마음이 한결 따뜻해지고 사랑에 대해서 조금 더 음, 감성적으로 또, 또 이성적으로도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. 이 공연이 단순히 두 시간의 판타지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클레어와 같다면, 올리버와 같다면 좀 더 밝은 세상이 되지 않을까라는 거창한 상상도 해보면서 네, 여러분 사랑하고요. 더 사랑합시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. 아, 우선은 음, 이 아까 앞에서들도 많이 얘기했지만 이 작품이 로봇이라는 저희가 지금 사는 시대에서는 없지만 언젠가 가까운 미래에 정말 있을 법한 이 로봇이라는 어떤 존재를 우린 연기하고 여러분들은 그걸 지켜보면서 엄청나게 따뜻해지고 행복해지잖아요. 저희 배우들은 사실 그렇거든요. 어, 슬픈 장면을 연기하든 이 화가 나는 장면을 연기하든 이 작품에서는 행복해요. 그 연기를 할 수 있는 것도, 그리고 어, 그런 사람, 사람이라고 표현하게 되네. 그런 존재를 나타내려는 그 연기 자체가 사실은 행복해야 표현할 수 있고 뭐 좋아야 사랑해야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어, 여러분도 이 작품을 뭐 이번 시즌은 오늘이 마지막이지만 이게 다시 돌아와서 작품이 되어졌을 때 보시면서 음, 어떤 감정이든 그게 결국은 행복이 되는 감정을 느꼈으면 좋겠고, 네, 이게 여러분을 따뜻하게만 만드는 공연이었으면 좋겠어요. 몽글몽글하게 동그랗게 <laughs> 이렇게 모두가 예쁜 공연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그런 바람이 있고, 그리고 제가 여기 여러분들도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저희 밴드분들 좀 인사를 시켜드릴게요. 성함을 알려드릴게요. 맨날 그러셨죠? 바이올린이 저기 저거 떨어뜨린 사람이 <laughs> 이런 식으로, 예, 모르니까 이름을. 예. 자, 드럼의 조득연 배우십니다. 네. 박수 많이 쳐주세요. 자, 다음은 바이올린 저기 원이라고 하더라고요. 일 번 바이올린이라고 하더라고요. 여기 남자분 계시죠? 멋있게 생기신. 자, 김범구 배우님이십니다. 자, 다음 바이올린 이, 이 번 바이올린이라고 하죠. <laughs> 박승경 배우님이십니다. 자, 그리고 이쪽 잘 안 보이시죠? 한번 일어나 주실래요? 자, 비올라의 강현웅 배우. 네. 그리고 저쪽 끝에 첼로의 정혜림 배우입니다. 그리고 이 모든 분들을 싹싹싹싹 지휘하면서 피아노도 치고 연기도 하고 퇴장까지 한번 해야 되는 역할을 맡은 우리 음악 감독이죠. 주소연입니다. 네. 아, 진짜 감동적인 건 소대에서 그 퇴장 얼마 안 하지만 잠깐 소대에서 봤는데 이분들이 엄청나게 연기를 하고 있을 때 그때 정말 감동이 오더라고요. 다들 예, 막 떨어뜨려도 돼요. 괜찮아요. 손이 두 개인데. <laughs> 네. 여러분 정말 다들 행복하셨으면 참 좋겠네요. 예. 여러분 저희 행복합니다. 예.
자, 좋아요. 이렇게 저희 좋은 얘기만 하고 그냥 떠나면 너무 이기적인 것 같아서 저희가 선물을 좀 준비했습니다. 네, 추첨을 할 건데요. 추첨을 할 건데 혹시 그 주인공이 내가 아니더라도 행복하게 박수를 쳐주세요. 저거 씨 내가 갖고 싶었는데 막 이러면서. 알았죠? 자, 저희가 준비한 선물은 포스터, 그다음 캐스팅 보드판, 그리고 포토존.
이 포스터도 재질이 굉장히 좋은 거라고 말씀드렸죠.
예, 그리고 뭐 배너. 예, 배너 <laughs> 아니고요. 배너. 예, 그리고 뭐 좀 아, 왜 다 아쉬워하시죠? 연출님 가지실래요? <laughs> 자, 일단 추첨을 해볼게요. 아, 그러면 주인공이 아, 캐스팅 보드판을 연출님 한번 뽑아주시죠. 네, 스티로폼 <laughs> 재질로 돼 있는, 네, 이렇게 하면 툭 부러지는
어, 일 층 C열 팔 번.
일 층입니다. C열 팔 번. 버리실 거면 두고 가시고요. 어, 저건 뭐지? 종이 가방은 뭐죠?
여기 고훈정이
아, 다른 캐스트들까지 다 들어있어요. 어, 인제 좋아하시네요. <laughs> 아, 어지럽네. 어? 훈정이는 다, 훈정이 유명하잖아요. 다 아시죠? <laughs> 훈정, 훈정이 안 왔어요. <laughs> 네, 훈정이 잘생겼습니다. 자, 다음은 우리 음악 감독님께서, 아, 이거 좋아하실 것 같은데. 배너. 아, 별로 안 좋아하시네요. 배너, 배너가 뭐야?
일 층 F열 십육 번.
F열 십육 번. 누구시죠? 아, 음. 자, 다음은 우리 팀장님께서 이거 굉장히 좋아하시겠네요. 포토존. <laughs> 이거 들, 아니, 못 들고 가시는 분은 지금 기권하셔도 됩니다.
아, 이거 버리기 힘들어서 주는 건 아니에요.
<laughs> 이거 돈 내라 그러더라고요. 네.
버릴 때 돈, 돈 근데 연출님 이거 던져드려야 될 수도 있으면 이 층입니다.
예. 이 층이래요. 아, 사색이 되셨네.
이 층 네. 오열 십사 번.
오열 십사 번. 아, 저기 맨 뒤에.
소망, 소망.
받으실 건가요? 받으실 거죠? 예. 잘 좀, 예. <laughs> 자, 다음은 이제 배우들이, 예, 여섯 명 있죠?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예. 여섯 명이서 예, 포스터, 예, 드릴게요. 하나씩 뽑으세요. 예.
일 층 G열 이 번입니다.
저희가 이거 다 따로따로 돼 있어?
저 이 들고 있어요.
다 따로 돼 있어? 어, 어, 내, 내 거만 없네. <laughs> 자기 거 다 들고 있구나. 어, 있구나. 어. 이게 원래 엠디 부스에서 찾아가라고 돼 있는데요.
축하드립니다.
제가 갖다 드릴게요. 자, 다음. 자, 뽑아주세요. 아, 아파. 아, 아, 마이크가 여기 붙어 있어가지고.
G열 일 층 G열 십구 번이요.
십구 번. 자, 계속 뽑으세요. 네, 하나 갖다 드리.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배달. 배달. 하이바 쓰고. <laughs> 어이구, 어이구. 거기 있어. 너 그쪽은 네가 가. 그쪽은 네가 가고. <laughs> 밑에 있어. 자, 뽑아. 나 뽑을까? 응? 나 똑같아. 아유, 잠깐만. 이게 <laughs> 일 층 G열 사람들이 다 가져가는 것 같은데. 행복하게. 아, 일단 이거, 이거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이십 번이시네요. 이십 번 계신가요? 네. 알겠습니다. 축하드려요. 어우, 야, 이게 턱이 있었네요. <laughs> 훨씬 멀리 뛰었어야 됐네.
일 층 아이
일 층 I열.
열여덟 번.
음. 자, 그 다음 누구? 형 남았지? 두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욱진이 너도 하나 뽑아.
일 층 제이열 십삼 번.
일 층 제이열 십삼 번. 누구시죠?
저기, 저기 저쪽에 계신 머리가 검지 않으신 분, 무슨 색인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보면 잘 안 보여.
일 층 D열 D열 십이 번.
D열 십이 번. 어휴. 난 죽어도 뭘 하나 가져가야겠다. 죽어라. <laughs> 아, 너무 많네요. 나는 한 분 정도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<laughs> 너무 많네. 예, 이건 아시겠지만 제 재산이 아니고 대명의 재산입니다.
아니 그런데 저희가 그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그 다음 주에 무슨 시상식에 저희가 여러분들 때문에 여섯 개나 노미네이트가 되었어요. 그래서 뭔가 소품이 남겨져 있어야 된다고 해서 제가 그게 어떤 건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서 뒤에 저기 우리 스태프들 계시면 뭐 좀 하나 좀 필요합니다. 집에 못 갈 것 같아요.
예.
아니 연습하려고 하는데 그거 어디 갔냐 그러니까 다 줬다 그러더라고.
<laughs> 어, 맞아요.
<laughs> 이번에 앵콜.
우리 연습실에서 그거 어디 갔냐 그러면 작년에 줬다 그러고. 네, 답지 안 돼. 그래서 우리가 그런 무책임한 짓을 안 하려고, 예, 뭐, 뭐 오만 원이라도 들고 나오지 않겠어요?
이거는 저기 마술사께서.
예. 아, 예, 오늘 예쁘게 개놨는데. 예.
현장에 왔으면 좋았을 텐데.
자, 이거를 어, 마술사 씨가 꽂고.
네. 그래서 비둘기가 확 나오네.
<laughs> 비둘기색입니다. 요즘에. 네. <laughs> 아, 나 입술이 안 뜬다 저기.
오, 일 층 A열 팔 번.
에이열 팔 번. 덮어드려, 덮어드려.
그러니까.
싹 덮어드려야지.
네.
싹. 옳지, 옳지.
따뜻한 겨울 되세요.
아, 진짜, 아, 삼 주, 딱 삼 주였는데, 음, 너무 많이 사랑을 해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, 어, 저희가 마쳐야 될 시간이 됐어요. 네. 그리고 여러분 감기 걸리지 마시고 항상 따뜻하게 다니시고, 네, 이 어쩌면 해피엔딩이 다시 돌아온다면 많이 많이 예쁘게 사랑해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저희 다 같이 인사하고, 네, 마무리할게요. 자, 우린 해피엔딩 빠바밤 빠.